가수 박윤경 남편 누구? 위암 투병에 대한 박경윤의 안타까운 고백. 박경윤의 충격적인 근황. 오늘은 트로트 가수 박윤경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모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박윤경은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팔 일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일 세이며 박윤경 고향은 전라북도 군산시이며 박윤경 가족으로는 오빠 박창과 남편 마이킹이 있습니다. 박윤경 학력은 군산영광여자고등학교, 청주대학교 연극영화학과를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윤경은 고등학교에 재학 당시 모친 심영진과 친분이 두터웠던 작곡가 임종수와의 만남으로 사 년간 연습생으로 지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박윤경은 대학에 진학하고 천구백팔십구 년 제십 회 엠비씨 강변가요제에 출연하여 입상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 년에 제사 회 엠비씨 신인가요제에 출전하여 가창상과 대상을 한꺼번에 휩쓸었고 박윤경은 이를 계기로 천구백구십일 년에 가수로 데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박윤경은 데뷔 당시 트로트곡 부초가 인기를 끌었고 아버지도 함께 인기를 얻었습니다. 박윤경은 데뷔와 동시에 톱 가수로 성장하게 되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라 전국에 박윤경이라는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박윤경은 본격적으로 알리바이라는 경쾌한 리듬의 곡으로 두 번째 음반을 성공으로 이끌었는데요. 당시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 열린음악회에 출연하여 가창력을 인정받고 대중들에게 각광을 받았습니다. 이후 박윤경은 천구백구십육 년 삼 집 음반을 발표했지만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이후 사 집을 거쳐 천구백구십구 년 오 집 음반을 발표한 이후 그 음반의 타이틀곡이자 신나는 성향의 트로트곡 두리두리가 전파를 타기 시작하면서 박윤경은 또 한 번의 전성기를 구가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후 이천이 년 육 집 앨범까지 히트시키며 트로트 가수의 맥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박윤경이 경력의 절정에 있을 때 그녀는 이천육 년에 위암에 걸렸다. 이와 관련 최근 박윤경은 이천십구 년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에 출연해 이천육 년 칠월 위암 수술을 했다. 체중이 십 킬로그램 정도 빠져 그게 가장 힘들었다. 마이크가 얼마나 무거웠는지 모른다며 힘들었던 과거를 회상했다. 박윤경은 위암 투병 당시를 떠올리며 체중이 삼십구 킬로그램까지 빠졌었다. 많이 먹고 싶어도 못 먹겠더라고 고백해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했다. 박윤경은 당시 암이 많이 전이돼 위의 팔십 퍼센트를 절제하는 대수술을 받아야 했다고 한다. 박윤경의 남편 누구? 이후 지난 이천육 년 위암 수술을 받고 투병 생활을 이어왔으나 지난 이천팔 년 건강한 모습으로 복귀했다. 이후 이천십사 년 네 살 연하 사업과 결혼을 발표했다. 박윤경 남편 윤여민은 후배 가수 출신으로 지난 이천칠 년 드라마 사랑에 미치다 오에스티로 데뷔, 마이킹이라는 예명으로 싱글 아싸가오리를 발매한 바 있다. 과거 동치미에 출연한 박윤경은 남편에 대한 에피소드를 깜짝 공개해 이목을 끌었다.
박윤경은 결혼할 때 박윤경의 얼굴 보고 결혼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편의 평판이 좋았다고 입을 열었다. 마이킹은 호주 시드니 공과대학교에서 법학과 경영학을 전공하고 딱불제조사인 주 아모스의 아이티 총괄본부장을 역임한 재원이며 현재 메가랩 대표이사를 맡고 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 방송된 엠비엔 현장르포 특종 세상에는 가수 박윤경이 위암을 극복한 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이 담겼답니다. 박윤경은 남편과 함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었답니다. 직함은 재무이사이며 직원들은 연예인 출신의 이사님이 부담스럽지 않냐는 말에 처음에는 걱정도 했었다라면서도 그녀의 성실함을 극찬했답니다. 그렇지만 박윤경은 과찬이시고요라며 박사님이야 저의 신랑 저의 팀들 모두가 조직 공동체에게 배우고 있어서 너무 재밌어요라고 사업에 대한 설렘을 전했답니다. 회의가 끝나기 무섭게 박윤경은 사무실 청소를 시작했답니다. 반면 남편은 이런 박윤경은 걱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며 피곤하다. 그런데 성격이 너무 꼼꼼해서 어지럽혀져 있는 걸 못 봐요. 자꾸 일을 하려고 해서 제가 하지 말라고 걱정돼서 그러는 거죠라고 전했답니다. 위암을 극복한 박윤경의 건강을 누구보다 먼저 챙기는 건 역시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은 집안에 있는 운동 공간을 소개하며 단지 안에 있는 피티센터나 헬스클럽도 저희가 가곤 했다. 그런데 바쁘게 같이 활동을 하게 되니까 또 어느 날은 못 가게 되더라고요. 불규칙적으로 하면 안 되겠다. 아예 집에다 세팅해놓고 해야 한 것이다라고 밝혔답니다.